헤어진 지 세 달 만에 연락 온 구남친, 진심일까요? 육 개월 정도 사귄 남자친구가 있었어요. 어느 날 갑자기 남자친구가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.
음흠.
이유도 없이 잠수를 탄 거죠. 저는 하루아침에 연락 두절된 남자친구 때문에 매일 울고 소리 지르고 부재중 전화를 수십 통 남겼다가 저주 문자를 보내고 다시 미안하다고 사과 문자를 보내며 술과 함께 밤을 지새웠습니다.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한 달 정도가 지나니까 마음이 정리가 되더라고요. 문제는 세 달 뒤에 일어났습니다. 한밤중에 이놈이 저한테 전화를 한 거죠. 술에 취해서는 땡땡아 미안하다 나 용서해줘 이러는데 처음에는 그냥 받아줬어요. 내가 너무 생각난다고 하길래 눈물도 찔끔 났고요. 지금 보고 싶다고 하는데 다음날 출근해야 돼서 도저히 못 나갔어요. 다음날 아침에 아무 연락이 없길래 속 괜찮아? 라고 문자 보냈더니 읽씹. 그 다음 주에 또 전화가 오고요. 완전 상습범입니다. 대체 술 마실 때마다 전화하는 이유가 뭘까요?
자, 한밤중에 술 먹고 헤어진 남자친구가 석 달 있다 전화 왔어요. 이유가 뭘까요?
석 달. 석 달이면 생각이 난 거죠.
왜? 그것도 한밤중에 술 먹고.
술 먹었으니까 생각이 났겠지. 예전 생각들이 막 떠오르면서 약간 집에는 가기 싫고 약간 요런 게 있으니까 아마 찔러본 것 같은데, 네, 그냥 이제 마지막 방송이니까 뭐 폐지당할 그런 것도 없고 솔직히 시원, 시, 시원, 시원, 시원한, 시원, 시원시원하게 말했습니다.
<laughs> 가? 우리 식구, 식구으로 가는 거야?
개 쓰레기 새끼입니다. 네, 정말 쓰레기 새끼고, 네, 저는 절대 안 됩니다. 이런 남자는. 네,
이 전남친이 지금 필요한 건 이 여성분이 아니고요. 그냥 여자가 필요한 거예요. 한밤중에 술 먹고 그냥 여자가 필요한 거예요.
맞아. 근데 이제 전 여친이면은 뭔가 올 것 같잖아요. 약간 너가 보고 싶다 약간 이러면.
음.
네.
아유, 네. 당장 스팸 처리를 하시든가 아니면 예, 그렇게 하시는 게 답일 것 같아요.
근데 또 이게 여자 입장에서도 또 약간 차단하기 좀 그래. 약간 궁금하긴 하거든. 또 오나 안 오나 약간 이런 거.
아니야, 아니야. 이게
그쵸? 기다리죠 약간? 봐봐 기다.
근데 이게 지금 이게 지금 한 세 번, 네 번 반복이 됐는데 그래도
그러면은
그러니까 처음에는 분명히 여자도 혹하는 마음이 있었을 텐데 상습범이라고 하고 욕을 바가지로 하는 거 보니까 이미
근데 그러면 여자가 술 먹고 전화할 수도 있어. 그럼 남자가 안 받으면 그땐 진짜 끝이에요. 음.
음, 아니, 답을 보낸, 뭐 문자 보냈는데 씹고 내일 연락할게 하고 연락 안 하고 뻔하죠.
맞아.